자, 반갑습니다. 비전매력입니다. 이넴 알티모르 영상 그 가이드 하기 전에 한 가지 좀 강조하고 갈게요. 일 렘 때는 제가 얘기를 안 했던 부분인데, 왜냐면 일 렘에서는 영웅 신화가 딱히 구별이 안 됐거든요, 공략적으로. 근데 이제 이 렘부터는 좀 많이 다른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 렘부터는 영웅 신화를 나눠서 올릴게요. 원래는 신화만 올리려고 했다가 첫 번째 영상을 올리니까 누가 댓글로 선생님 신화라뇨, 진도가 너무 빠릅니다 하셔가지고 음, 영웅도 올려야겠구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강조할 거는, 이것도 이제 일 렘에서는 공략의 지장을 전혀 안 주면서도 내 로그를 챙길 수 있어가지고 별말을 안 했는데, 어, 그거 있죠. Don't try this at home. 어, 그니까 그거 응용, 응용한 건데, Don't try this at try. Try 팟에서는 하지 마세요. Try 팟에서는 굉장히 위험한 방법들이 몇 개 있어요. 이거는 전반적으로 확고 파티에서 힐도 빵빵하고 딜도 빵빵해가지고 내가 이 파티에서는 로그 좀 올리고 가야겠다, 요럴 때 좋은 팁들이 많은 거지, try 할 때 어 이거 막 그 이상하게 해놓고 이거 비전매력님이 하라고 했는데요 하시면은 그런 얘기 들려온다. 저는 그런 모르는 사람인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 <laughs> 영상 보면서 이제 아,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는 그 확고 파티에서만 하세요, try파에서는 이렇게 하세요 라는 얘기를 수시로 드릴게요. 그래서 구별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바로 알티모르 출발하죠. 일단은 이거는 얘기하고 가죠. 알티모르는 제일 중요한 게 내 스킬을 최대한 스마트하게 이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은 알티모르가 독특하게 쪼리 세 마리 나오죠. 마르고어, 바르가스트, 헤큐테스 세 마리가 나오는데 각각 체력이 연결돼 있어요. 얘랑 얘랑 체력을 공유합니다. 얘도 공유하고 이런 식으로도. 그렇기 때문에 둘 중에 누굴 때려도 똑같아요, 결과적으로. 근데 얘네도 각각 체력이 있는 거잖아. 공유는 하지만 각각 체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첫 번째로 그 영혼결속 코레인 쓰면은 스킬 중에 야생사냥단의 전략이라는 게 있어요. 첫 줄에. 적 체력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는 십 퍼센트 댐증되는 겁니다. 알티모르 보면은 처음에는 두 마, 마르고가 있죠. 그때는 알티모르가 체력이 높으니까 알티모르 위주로 패요. 그 다음에 바르가스트가 나올 때 되면은 바르가스트가 체력 백 퍼센트 상태에서 온단 말이에요. 그때 알티모르는 한 칠십 퍼센트야. 그러면은 이때 알티모르를 때리면은 이게 발동을 안 해요. 근데 바르가스트를 때리면은 이게 발동을 합니다. 그죠? 백 퍼센트니까. 이런 식으로 이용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헤큐테스 때도 아마 알티모르가 한 사십 퍼센트일 때 헤큐테스 나올 텐데, 마찬가지로 체력 백 퍼센트로 튀어나오니까 나올, 나오자마자 헤큐테스로 타겟 전환해가지고 헤큐테스를 패주면 되겠죠. 또 하나 중요한 게 불타는 손길.
화법 마격딜 특성이죠. 레벨 십오 때 배우는 거. 삼십 퍼센트 미만인 대상한테 불태우기 댐증되고요. 항상 크리로 뜨는 건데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 알티모르 체력 팔십 퍼센트 되면은 마르고어는 체력 삼십 퍼센트 이하가 돼요. 그때부터는 어? 삼십 퍼센트다. 마르고어한테 불태 불태 불작 이렇게 쓰면 되겠죠. 타겟 전환 해가지고. 혹은 이제 마르고어한테는 불태 불태 쓰고 불작은 알티한테 써도 됩니다. 어, 이거는 그 자결 때문인데 어, 크게 중요하진 않으니까 뭐 하면 좋은데 안 해도 상관없어요. 굳이 막 길게 설명 안 할게요. 자결 얘기 시작하면은 좀 길어져가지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마르고어 체력 삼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걔를 딱 예의주시하고 있다가 삼십 퍼센트 되는 순간 잽싸게 바꿔가지고 불태 불태로 하는 거. 바르가스트도 한, 얘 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되면은 바르가스트도 체력 한 삼십 퍼센트 될 텐데 이때부터는 또 바르가스트 위주로 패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강아지들이 나타났을 때 새로 나타난 강아지가 체력 백 퍼센트니까 이것도 신경 쓰고, 강아지들 삼십 퍼센트 됐을 때도 신경 쓰고, 신경 쓸 게 좀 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최대한 스마트하게 이용을 해야 돼요. 일단은 이 정도 설명하고 영상을 좀 보죠. <clears throat> 오프닝은 별거 없죠? 오프닝은 아주 심플합니다. 투타겟이라서 불기둥 발화 돌리지 말고 불작 발화 돌리세요. 단위딜로다가. 여기 막 불기둥 쓸 일 없습니다. 그냥 불작 쓰면 돼요. 지금 떠있는 이 버프가 아까 말한 코레인의 야생사냥단의 전략 그거예요. 지금은 막 알티모르가 체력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계속 계속 떠있죠. 계속. 그리고 자, 여기 알티모르 팔십 퍼센트 되면은 마-, 바르고, 마르고어도 삼십 퍼센트 이하니까 잽싸게 바꿔가지고 불태 쓰는 모습이죠. 불태, 불태, 불작, 불태, 불태, 불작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방금 패턴 하나 봤는데 죄악의 추적자라고 그 화살표 세 개 생기는 거 있잖아요. 어, 이건 이따 얘기하죠. 바르가스 나왔을 때 또 바르가스트 타겟 바꿔가지고, 그죠? 바르가스트가 체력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계속 얘로, 얘를 때리고 있죠, 제가. 이거 보면은 얘, 얘를 때리고 있기 때문에 그 버프가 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발화까지도 여기 박는 모습이고, 사실은 발화는 칠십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지만 뭐 상관없어요. 누구한테 박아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두 개 피가 공유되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거고. 자, 추적자 얘기 좀 해볼까요? 추적자 얘기, 추적자가 걸리면은 이제 그 신화에서는 조금 독특한 패턴이 하나 있죠. 맞아주는 패턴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영웅에서는 그 빨간색 화살표끼리만 안 겹치면 돼요. 뭐 중간에 누구 없어도 됩니다. 영웅에서는 이제 없어도 되고 빨간색끼리만 안 겹치면 되기 때문에 보시면은 무리하게 이동 안 했어요. <clears throat> 걸렸을 때 그냥 글쿨 이용해가지고 살짝, 이거는 힘전쓰는 잠깐 기다렸던 거고, 그냥 글쿨 이용해가지고 살짝만 이동했어요. 살짝만 이동해가지고 서로 세 개가 퍼져만 있으면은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이거 걸렸다고 해서 막 우왕좌왕하지 마세요. 그냥 살짝 움직여가지고 세 개만 안 겹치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힘전을 썼는데 잘못 썼죠. 이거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보시면은 어... 힘전을 썼는데 하필 얘가 걸리는 위치에서 내가 힘전을 써가지고 자꾸 풀어버렸죠. 이럴, 이러면 안 됩니다. 원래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좀 자리를 이쪽으로 잡아놓는 게 제일 베스트죠. 자리를 이쪽으로 잡아놓으면 좋았겠지만 이렇게 실수한 경우에는 그 본인이 커버를 좀 쳐야 됩니다. 저도 이제 변이를 제가 걸고 있죠. 자기가 싼 똥은 자기가 치워야 돼요. 변이를 걸어서 또 걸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좀 이런 매즈 사고가 날 위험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풀렸을 때는 그 법사들이 항상 보고 있다가 풀리, 풀리자마자 바로 변이 걸어주는 모습도 이런 거 자주 하면은 공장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슬슬 바르가스트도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질 때가 됐는데, 그죠? 확인하고 불태, 불태, 불작, 또 불태, 불태, 불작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쫄디라는 건데, 법사 쫄디를 어떻게 하는지 좀 헷갈리신 분이 있을 텐데, 사실은 이런 형태의 쫄에 대해서 화법이 할 게 없어요. 그냥 안 때려, 안 때리는 게 맞습니다. 이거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렇다고 여기다가 막 타겟 잡고 발화 쓰는 것도 웃기고, 발화 타이밍을 여기에 맞추면은 좋아요. 좋은 건 맞는데 이것 때문에 막 발화를 막 묵히고 썩히고 안 쓰고 놔두는 것도 엄청난 딜로 쓰기 때문에 그냥 신경 안 쓰고 그냥 바, 뭐, 어? 마침 공교롭게도 쫄 타이밍에 발화가 왔어 이러면 어 너무 좋아, 보너스의 의미가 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나는 쫄에다가 발화 터야 되니까 아껴야지, 묵혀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냥 막 터세요. 단일 딜이라고 생각하고 막 그냥 한 다음에 우연히 맞으면은 아싸, 약간 이 정도 느낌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보면은 쫄딜을 해야, 쫄딜 타이밍이지만 쫄 그냥 손도 안 대죠. 쫄 손도 안 대죠. 물론 이제 그 트라이 파티에서는 좀 때려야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제 확고 파티에다가 이거 손님 파티예요, 심지어 손님 파티이기 때문에 그 다른 선수들이 다 잘 쳐줘요. 이런 거는 이제 조드나 흑마나 양꾼이 정말 잘 때립니다. 정말 잘 때리기 때문에 제가 굳이 손 안 대도 그냥 살살 녹아요. 그래서 굳이 그냥 화법 그 효율 안 좋은 화법 가지고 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단일딜을 때린 거지. 어, 원래는 이제 그 트라이 파티에서는 때리는 게 좋겠죠. 그리고 원래는 이제 발화를 쓰려고 했는데 얘 체력이 얼마 안 남았고, 발화는 어지간하면 투타겟일 때 쓰는 게 좋습니다. 강아지가 좀 남아있을 때 써야 자결딜도 복사가 되고 불사조도 세지니까. 그래서 조금 기다렸어요.
헤큐테스 나올 때까지 발화를 안 쓰고 있죠. 일부러. 헤큐테스 나왔, 하지만 나왔을 때는 바로 헤큐테스 잡고, 또 이것도 이제 헤큐테스를 잡고 발화를 썼죠. 아까 말한 그 야생사냥단의 전략, 이거를 하기 위해서 헤큐테스를 잡고 발화를 썼어요. <clears throat> 요런 식으로. 그러면은 십 퍼센트 댐증이 들어가죠. 그리고 원래 보통 이제 발화 끝나고 힘의 전환이 있으면 힘전을 쓰잖아요. 여기서는 굳이 안 씁니다. 왜 안 쓰냐면은 힘전이라는 게 어, 제가 아까 발화는 아끼지 말라고 얘기했죠. 쫄 타이밍에 굳이 아끼지 말아라고 얘기했지만 힘전은 아낄만 해. 왜냐하면은 힘전은 어쨌든 발화랑 발화 사이에만 한번 써주면 되거든요. 그 굳이 막 발화에 붙여 쓸 필요도 없고, 어, 그냥 그 사이에 언젠가 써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 쫄 타이밍까지 조금 밀어도 괜찮습니다. 힘전도 어쨌든 광딜이 되기 때문에 그냥 쫄 타이밍까지 아끼는 것도 괜찮아요. 발화만큼은 쿨 오자마자 그냥 바로바로 털어버리는 게 좋은데, 힘전은 조금 쫄 타이밍에 맞춰주면은 좋은 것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본인 선택입니다. 안 해도 돼요. 그 다음에 헤큐테스는 이제 바닥 깔러 나가는 패턴이 있는데 이건 너무 쉽죠, 사실. 우리는 이제 반향정의도 대처한 사람인데 이 정도는 너무 쉽습니다. 저는 시도를 쓰고 전멸로 나갔다가 포효를 깔고 다시 시돌로 돌아와서 딜로스가 없었는데 뭐 전멸 전멸로 나가도 되고 시돌 전멸 나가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굉장히 느긋하게 깔고 오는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거는. 그리고 쫄 타이밍이 됐습니다. 그때 제가 아껴둔 힘전을 써버리죠. 힘전은 그래도 광딜이 되니까. 그리고 나머지는 뭐 이제 나머지는 반복입니다. <clears throat> 막패 때는 헤큐티스보다 알티모르가 더 빨리 체력 삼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주로 이제 타겟을 바꿀 일이 없을 거예요. 알티모르 삼십 퍼센트 되면은 그때부터는 불태, 불자 하면서 바라쿨 왔으니까 자리 잡고 바라딜 퍼붓는 모습. 바라딜 조금 이상하게 들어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오프닝 좀 이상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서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이제 나머지는 뭐 그냥 특이사항 없죠? 예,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네요. 자, 정리를 좀 해보죠. 일단은 알티모르 영웅에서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이거예요. 내 스킬을 최대한 스마트하게 다 이용해 먹는 거. 첫 번째는 코레인의 야생사냥단의 전략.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경우에 댐증이니까 알티모르 초반에는 알티모르, 어 바르가스 나왔다, 체력 백 퍼센트다, 이때부터는 바르가스트 위주로. 또 헤큐테스 나왔다, 체력 백 퍼센트다, 헤큐테스 위주로. 요런 식으로 해서 십 퍼센트 버프를 계속 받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 불타는 손길.
마격딜, 마격딜이죠? 마르고어 체력 삼십 퍼센트네? 오케이, 마르고의 불태 불태. 바르가스 삼십 퍼센트네? 오케이, 바르가스 삼십 퍼센트. 뭐 그 다음에 알티모르 체력 삼십 퍼센트네? 그럼 이제 알티모르 위주로 이런 식으로 좀 스마트하게 계속 체력을 보면서 스킬 배합을 결정하면 되겠습니다. 타겟이랑. 그 다음에 죄악의 추적자는 겹치기만 하면 된다, 영웅에서는. 그래서 무리해서 움직이지 말고 그냥 글쿨 한번 이용해가지고 살짝 이동해가지고 겹치지만 않게 서로 하면 될 것 같고, 매즈 안 풀리게 조심하시고요. 본인이 푼 매즈는 본인이 처리해야 됩니다. 양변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바르가스트 쫄을 처리할 때는 의외로 할 게 없다. 그냥 단일 딜 치던 거 그대로 치시면 되고요. 힘의 전환 정도는 아껴놨다가 쫄 처리할 때 쓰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헤큐테스 바닥 너무 쉽죠? 시돌 전멸 혹은 전멸 나갔다가 전멸로 돌아오기. 아무튼 너무 쉬워가지고 뭐 이거는 너무 설명할 필요가 없어. 그리고 이제 바라쿨 가지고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요. 그냥 아, 나 좀 있으면 쫄 처리 할 것 같은데 바라 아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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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세요. 그냥 바라쿨 오자마자 바로바로 털어버리세요. 그냥 단일 딜이라고 생각하고 바라쿨 오면은 또 바라, 오면 또 바라, 또 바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굳이 막 쫄을 생각하면서 바라를 아끼지 마세요. 바라는 지금 일 분 쿨이라서 회전, 회전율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바로바로 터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이제 힘전 같은 경우는 어차피 바라 사이에만 한 번 쓰면 되는 거니까 그냥 쫄 잡을 때 아껴놨다가 써도 됩니다. 근데 이것도 안 해도 돼요. 이것도 사실 안 해도 돼요. <clears throat> 이것도 필수는 아님. 요 정도? 예. 이 정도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 스킬 잘 이용해 먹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이넴 알티모르 영웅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